사랑이 언제나 넘치오.
예, 오늘도 천사는 달려갑니다. 예, 우리가 이번 달에는 인천과 수원, 그리고 이제 서울, 그리고 이제 우리가 러시아나 캄보디아 해외 지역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연탄이 없어서 정말 어렵게 사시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연탄은행 우리가 좀 후원 좀 했고요. 그다음에 이제 지진 났던 그 아프카니스탄에 우리가 좀 지원해서 이번 달에 우리가 10곳 우리가 쌀 20kg와 함께 선교를 우리가 지원해 줬습니다. 다시 한번 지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 교회 인천의 전능교회 왔습니다. 전능교회. 오늘 지하교회인데 어려운 교회입니다. 오늘 전능교회 왔습니다.
거기만 있사옵니다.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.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오리다.